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문제 많고 탈 많은 교회, 우리 고린도 교회 이야기들 함께 좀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내용을 잠깐 기억해 볼게요. 어제는 우리가 육 장의 후반부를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 그리고 그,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까? 특별히 너희들 영, 육적이든 영적이든 음행을 멈추라 라고 하는 이 바울의 우리 메시지들 함께 나눴고요. 세 가지 나눴습니다. 첫 번째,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오해와 참 의미에 대해 나왔죠. 모든 것이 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우리 성도들은 특별히 죄에서도 해방되고 모든 것에서 자유함과 진리를 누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모든 것이 허락되었으나 가하나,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가하다고 해 모든 것을 다 그냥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적으로 유익한 것들을 분별하여 유익한 것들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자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다. 우리에게 모든 것이 허락됐다고 하여 그냥 모든 것들을 방종하여 즐기는 자가 결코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했던 것이죠. 자, 두 번째, 그러므로 우리 그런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유를 절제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음란과 한 몸이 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와 한 영이 된 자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바울은 두 가지 몸의 개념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을 때 오히려 세상의 음란함, 창녀라고 표현되었는데 세상의 음란함과 같이 연합했을 때 우리의 몸은 살덩이와 같은 사르크스, 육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거룩한 몸이 되었다면 그 몸은 전인격적인 몸, 즉 소마, 소마라고 하는 몸이 되죠. 너희들 살덩이와 같은 본능에 충실한 육체가 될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전인격적인 몸, 거룩한 몸, 소마의 삶을 살래? 우리에게 두 가지 길을 제시하고, 너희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전인격적인 몸이 되기를 바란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세 번째, 그러므로 우리의 몸은 그냥 몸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여받은 몸, 그러니까 내 몸이 내 것으로 소유를 주장할 수 없어요. 오히려 내 몸은 성령님이 거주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오히려 음행을 피해야 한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거룩한 몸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은 이후에 부활 이후에도 우리가 이 몸으로 다시 나아갈, 우리의 몸이 다시 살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여전히 이 몸을 거룩한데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우리 이것들도 함께 좀 어제 나누면서 우리 그런 시간들을 가지도록 가졌습니다. 자, 이제 이제 이 고린도전서의 제삼 부, 예, 제삼 부가 이제 시작될 겁니다. 일 부는 고린도가 네 개로 쪼개진 어떤 분쟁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했고, 이 부는 지난 우리 오 장과 육 장을 통해 극심한 윤리적인 타락의 문제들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하고 책망하고 해결책을 내놨다면, 이제 삼 장, 이 삼 부, 오늘부터 시작되는 칠 장부터 이제 나아가는 이 삼 부에서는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이 닥치거나 문제가 있거나 했던 걸 바울에게 질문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질문에 바울이 답해주는 형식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이제 첫 번째가 칠 장이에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칠 다시 일이고요. 고린도 교회 여러 질문에 대한 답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분량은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우리 함께 볼 거고, 제목을 짓자면 결혼과 독신 그리고 성결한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우리 맥 두 가지를 짚어보고 이 맥에 따라 내용과 또 주안점을 한번 나눠볼게요. 자, 첫 번째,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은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독신을 할 수 있다면 결혼하지 말고 독신으로 살라고 과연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그 이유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남녀가 부부가 되어서 가정을 이루었다면 우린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가정을 어떻게 이루어가야 할지도 뭐 오늘 내일 뭐 계속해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하면서 이 말씀들을 좀 읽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두 가지 맥을 짚으면서 오늘 내용과 주안점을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내용을 봅시다. 오늘 칠 장 전반부의 내용은 그리스도인의 결혼에 대한 질문의 답변 첫 번째 시간입니다. 바울은 먼저 결혼과 부부 생활에 대한 전반적인 권면을 이렇게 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내게 보낸 편지에 사람이 결혼하지 않는 편이 더 낫다고 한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행이 성행하고 있으므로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도 자기 남편을 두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혼인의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그렇게 하십시오. 아내가 자기 몸에 대한 권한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남편이 하며, 남편도 자기 몸에 대해 권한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아내가 권한을 행사합니다. 남편과 아내는 서로 합의하여 기도에 전념하기 위해 얼마 동안 떨어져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서로 떨어져 있지 마십시오. 잠시 떨어져 있는 경우라도 사탄이 여러분의 약함을 틈타 시험할지 모르니 그 후에는 다시 합치십시오. 이것은 내가 충고로 드리는 말씀이지 명령은 아닙니다. 나는 사실 모든 사람이 나처럼 독신으로 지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각 사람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달라서 어떤 사람은 이러하고, 즉 어떤 사람은 독신으로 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결혼하여 저러하기도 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바울은 사실 이 전반적인 이 문맥상으로 봤을 때는 결혼 생활보다는 독신으로 살기를 더 좀 추천하더라는 거예요. 이거 왜 이럴까는 한번 이따가 우리 주안점에서 깊게 나눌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가 또 부부의 은사로 얻어 부부로 살아간다면 그때는 서로가 서로에게 의무를 다하라. 중요한 표현 뭐예요? 이 남편의 몸에 대해 권한을 주장할 수 있는 건 남편 자신이 아니라 아내라는 거예요. 또 아내의 몸에 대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건 아내 자신이 아니라 남편이 아내의 몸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기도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아내, 아내와 남편이 서로가 합쳐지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 예, 이런 의미들이 어떤 것들인가, 우리 이 말씀이 나온 배경도 한번 살펴보고 의미들도 이따가 한번 주안점에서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바울은 미혼자와 과부에 대해서 독신 생활을 이렇게 권장하게 돼요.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과 과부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나처럼 결혼하지 않고 지내는 것이 여러분에게 좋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십시오. 욕정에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편이 낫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까지 종합해서 우리 이따가 주안점에서 어떤 의미들을 있을지 한번 좀 깊게 나눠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 우리 고린도전서 칠 장 전반부 핵심 구절을 한번 나눠볼게요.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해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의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 이 부부가 어떻게 서로에게, 그리스도인 부부가 서로가 서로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이야기하는 이 장면을 오늘 이 바울, 이 고린도전서 칠 장 전반부 핵심 구절로 삼아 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주안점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자, 이제 우리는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의 이제 본격적인 본론 삼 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 부는 고린도 교회가 네 개로 분열되었던 분쟁과 다툼에 대해서 다루었던 부분이고, 이 부는 지난 우리가 오 장에서 육 장까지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교회 내 극심한 성적인 타락의 문제, 또 세상 법정에 서로를 고소하는 문제에 대한 바울의 책망과 권면이 있었어요. 자, 이제 오늘부터 볼 칠 장의 말씀부터 삼 부, 고린도전서의 삼 부, 본론의 마지막 삼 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부분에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답변을 요청한 질문들, 예, 그런 질문한 문제들에 대해 바울이 하나씩 이제 답변들을 해가는 내용들, 장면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동안 에베소에서 목회를 했거든요. 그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에베소로 찾아왔던 겁니다.
이들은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 소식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궁금해하던 질문들도 함께 가지고 왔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상에게 바친 제물 먹어도 되는가? 공적 예배 때 머리에 수건을 써야 하는가? 부활의 문제는 어떻게 다루어져야 하는가? 등등에 대한 질문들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편지로 써서 이 사, 그 대표들을 통해, 이 바울에게 보낸 사람들을 통해 사도 바울에게 전달해 준 것, 그죠? 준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쓰면서 그들이 바울에게 보낸 질문들에 대한 답도 함께 적었던 겁니다. 이게 이제 오늘 우리 칠 장부터 볼 삼 부 세 번째 내용들이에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바로 오늘 말씀의 주제인 성도의 결혼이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게 물어본 정확한 질문이 뭔지는 여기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나 본문에 나타난 이 바울의 대답을 통해 우리가 추측해 본다면 아마 이런 질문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질문들이었던 것 같음, 같습니다. 이는 오늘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젊은 그리스도인들도 큰 관심을 가질 만한 아주 흥미로운 질문들이지요. 따라서 오늘 본문은 미혼 청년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 한국교회에도 매우 밀접하게 연관된 주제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먼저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왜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결혼이라는 주제에 그렇게 관심이 많았는가 배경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육체는 추하고 더러운 것이고 영혼은 그에 비해 순수하고 구원에 이르는 것이라고 믿는 이 헬라 철학과 영지주의라는 이 이원론적인 사상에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예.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는 이 성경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른 예, 어떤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런 이분적, 이분법적인 사고, 육체는 악하고 영혼만 선하다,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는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는 이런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두 가지 극단적인 일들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일단 한쪽은 일명 쾌락파, 도덕 폐기론자들이라고도 하는데, 육체는 어차피 나쁜 거고 망할 거고 사라질 거라 육체를 어떻게 사용해도 상관없고 인간의 본능과 육적인 정욕을 만족시키며 사는 게 결코 나쁜 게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 잘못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자들은 음행과 방탕을 일삼을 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서도 더 나아가 결혼과 이혼도 거리낌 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또 다른 한쪽의 극단은 일명 금욕파가 있었어요.
육체는 악한 것이기 때문에 육체의 모든 본능과 욕망은 오히려 부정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금욕생활을 추구하며 아예 결혼도 하지 않거나 아니면 결혼을 해서도 부부가 서로 관계를 맺거나 이러지 않았던 아주 이상한 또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 결국 이와 같이 한쪽에서는 육체를 가지고 극단적인 방탕한 성적 생활을 하고 있었고, 또 다른 한쪽은 너무 금욕, 극단적으로 금욕 생활에 빠져 결혼 제도마저 부정당하고 있던 아주 혼란스러운 상황이었던 거예요. 결국 고린도 교회는 이 결혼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상당한 혼란에 빠지게 되었고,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에게 자문을 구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 우리는 결혼과 독신이라는 주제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한번 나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울이 독신에 대해 강조했던 이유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두 번째. 자, 이런 결혼과 독신 문제에 대해 사도 바울의 답변을 한번 살펴봅시다. 일 절, 칠 절 전반부 또 팔 절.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칠 절의 전반부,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팔 절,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아멘. 그렇죠. 자, 이런 바울의 대답을 종합해보면 바울은 원칙적으로 남녀, 즉 그 안은 미혼자 또는 과부를 포함하여 그들이 모두 독신으로 지내는 게 좋다라고 하는 바울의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즉 결혼하는 것보다는 독신으로 지내는 게 더 유리하다, 유익하다는 거예요. 신앙생활할 때. 바울이 이와 같이 결혼 문제에 있어 결혼하는 것보다 독신으로 보내는 게 더 좋다고 주장한 이유는 바울 그 자신이 독신주의자거나 금욕주의자라서 그런 건 결코 아닙니다. 물론 바울도 지금 독신으로 살고 있어요. 바울은 어, 그럼 바울이 왜 이렇게 이야기했냐? 바울은 임박한 종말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언제라도, 그게 내일이던 다음 주던 다음 달이라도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곧 오실 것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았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있을 대환란 때에 결혼 생활과 관련된 괴로움과 고민으로 큰 고통을 당하는 것보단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봤던 거예요. 또한 바울은 독신으로 지내는 사람이 결혼하여 배우자에게 매여 있는 것보다 주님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가질 수 있다. 독신이 그런 사실을 언급하면서 지금 이제 곧 주님이 곧 오실 종말이 임박했기 때문에 결혼보다는 독신으로 지내는 게 좋다고 권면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는 말 그대로 바울의 권면이지 하나님의 명령은 아니라고 바울 스스로도 이렇게 밝히는 거예요. 육 절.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아멘. 즉 결혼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게 결코 아니고, 그렇다고 독신으로 있는다고 해서 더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되는 것도 결코 아니다 라는 말이죠. 바울은 자신과 같은 독신 생활을 권장하지만 자신이 독신주의를 고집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밝히는 거예요. 또한 각 사람마다 결혼할 것인가 말 것인가의 여부는 독신과 결혼 둘 중에 자기에게 어떤 것이 더 신앙적으로 유익한가를 따라 결정해야 되는 문제라는 걸 분명히 했던 겁니다. 바울은 일부 고린도 지역의 금욕주의자들이 주장했던 것처럼 독신으로 살아가는 걸 어떤 성적 순결의 기준으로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또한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도 영적으로 유익한 것은 그 사람이 자신의 몸과 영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전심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을 때에나 가능한 것이지, 독신의 특별한 은사를 받아 성적인 욕구를 절제할 수 있을 경우에만 그 독신이 훨씬 유리하고 좋다라고 봤던 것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독신을 옹호하는 바울의 이 권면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현실 그대로 적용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남자와 여자가 독신으로 살기보다는 한 몸을 이루어 생육하고 번성하는 데 사실 하나님의 뜻이 더 가까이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바울이 독신을 유익하다고 본 이유는 결혼이냐 독신이냐의 문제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이 나와 우리 가정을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고 더욱 거룩하게 할 수 있는가, 예, 초점이 맞추어진 문제다라는 걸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당시 고린도 지역과 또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쾌락주의에 물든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성적인 쾌락만을 위해 결혼을 악용하고 또 그렇게 결혼한 후에도 배우자가 아닌 다른 상대들과 문란한 생활을 하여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차라리 독신으로 사는 게 그들에게 훨씬 구원으로 가는 좋은 길이 된다고 말할 이 고린도 지역의 특수한 상황이 있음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독신을 추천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사에 순종하며 말씀에 따라 생활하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 결혼이냐 독신이냐의 문제라기보단 그런 쪽으로 봐야 된다라는 걸 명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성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의 성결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아나가 육체의 정욕을 이기고 극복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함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울이 독신이 낫다라고 이야기했던 이유들 자, 마지막 세 번째. 자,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바울은 독신이 성경을 지키기에 더 유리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결혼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한 것도 아니었어요. 만일 미혼자가 성적으로 스스로 절제하지 못한다면 결혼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 절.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아멘. 그렇죠. 여기서 음행의 연고라고 하는 말은 음행하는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결혼하지 않으면 음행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남편은 아내를 두, 두어야 하고 아내는 남편을 두어야 한다고 선포하는 거죠. 특별히 고린도 교회 안에는 성적 방종이 넘쳐났기 때문에 바울은 이런 음행에 빠지지 않도록 결혼할 것을 예, 권면했던 겁니다. 물론 현대 우리가 생각하는 결혼의 의미는 꼭 남자와 여자가 서로의 음욕을 해결하려고만 결혼하는 건 아닙니다. 바울도 그런 의미에서만 이렇게 이야기했다기보다는 남녀가 음란한 세탁 속에서 서로가 서로의 보호처가 되어주고 서로가 서로의 쾌락의 정상화를 이루어주는, 즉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 남자와 그리스도인 여자가 가정을 이뤄 서로가 순결과 성결을 지키는 보호처가 되어줘라 서로가 라는 의미로서 부부가 되기를 이야기했다라고 보는 게 가장 합당하고 건강한 해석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바울은 남편과 아내가 각각 성적, 성적인 방종에 빠지지 않도록 서로에 대해 의무를 다할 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멘. 그렇습니다. 자, 이와 같이 바울이 말한 것은 한편에서는 극도로 문란한 성적 방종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또 한편에서는 육체를 부정하는 것으로 여기는 금욕주의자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걸 우리 잊어서는 안 돼요. 이들은 어떠한 부부간의 관계도 죄라고 보는 극단적이고 치우친 잘못된 믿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 부부간의 관계마저도 죄라고 봤던 거예요. 바울은 부부 사이의 성적인 관계는 금욕의 대상이 아님을 분명히 했어요. 즉 첫사람 아담이 자신의 갈비뼈로 만들어진 하와를 보자 감탄하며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부부는 육체적으로도 한 몸을 이루는 존재들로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허락해 주신 가장 건강하고 가장 즐거운 육체적 성적 쾌락의 종착지가 되어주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특별히 바울은 부부의 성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가정 내에서 부부간의 권리의 문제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에서 오 절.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죠. 여러분, 이 사 절에 보면 남편은 자기 몸을 주, 자기가 주장하지 못하고 아내가 오히려 주장하는 권리가 있고, 또 아내 역시 자기 몸을 아내 스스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예, 남편이 아내의 몸을 주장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부부가 서로를 향해 가지는 권리 등등 그것이 모두 상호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 중요한 건 이게 지금 우리로서는 당연한데 이 당시 상황은 이 아내 여성들은 남편의 소유물에 불과하다고 할 정도로 이 가정에서 여성들의 힘이 약했던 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내의 몸은 남편이, 남편의 몸은 아내가 주장하도록 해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하는 거죠. 따라서 부부간엔 서로 동등한 지위를 가져야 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한 이어지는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부부가 서로에게 성적인 의무가 있다 할지라도 한쪽이 일상적인 기도가 아니라 뭔가 심각한 문제를 직면했거나 마음에 주님을 향한 결심이 있어 집중해서 기도하려는 경우에는 서로 합의하여 상대방이 기도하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기도하는 자도 그 일로 인해 자신이나 배우자가 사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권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종합해보면 사도 바울은 독신으로 살아가는 개인일 때나 결혼하여 부부로 맺어져 있는 상태일 때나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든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갈 걸 권면하고 있다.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함께하는 성령의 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개인의 삶과 가정이 거룩하게 세워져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을 위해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거죠. 이와 같은 삶을 위해 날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우리 개인의 몸과 우리의 가정을 지키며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도 이 고린도 지역과 같이 극심한 음란과 문란한 시대를 살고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독신이냐 결혼이냐의 문제보다는 우리의 몸이 주님 안에 얼마나 성별하게 구별될 수 있는가를 애쓰고 힘쓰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맺어주신 우리의 가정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셔서 우리의 가정이, 특별히 주님이 맺어주신 부부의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동등히 여겨주며 서로가 서로를 위해 배려하고 서로가 서로의 기쁨이 되어주는 귀한 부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안장로교회에 속한 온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 말씀 여행 중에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제칠 장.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